믿는 자마다 죄를 용서받고 천국으로 갈 수가 있게 하셨어요. 여러분, 사람은요 이 세상에 영원히 죽지 않고 사는 게 아니에요. 언젠가는 죽어요. 그런데 죽은 다음에 천국과 지옥 가서 살아요. 하나님 앞에 가서 죄에 대한 심판이 있고요. 그때 죄인들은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지옥은요 불 속에서 죽지 않고 살아야 돼요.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서 사람들이 죽으려고 그래도 죽음이 없어요. 지옥은 너무나 뜨거워서 목이 타도 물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옥은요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사람들이 이 혀가 한자나 나와 있다고. 여러분, 우리 혀가 10cm도 안 되는데 얼마나 그 지옥의 불이 뜨거운지 지옥의 불 속에서 이 혀가 한자나 한자나 땅에까지 나와서 길게 늘어뜨려져 있어요. 너무나 지옥이 뜨겁기 때문에 이렇게 지옥이 있어요.
이번 역은 부평, 부평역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나 같은 죄인, 여러분 같은 죄인도 누구든지 예수님 믿으면 천국에 들어갑니다.
인천 성모병원으로 가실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중앙대나 서울방면으로 가실 분들은 이번 역에서 지하철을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꼭 가까운 교회로 나가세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려고 로또 복권을 삽니다. 여러분, 돈이 행복이 아니에요.
Please transfer to line number 1.
하나님을 믿는 것이 행복이에요.
前方到站是부평，换 乘1 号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여러분, 돈으로 여러분의 인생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만나야만 여러분의 인생이 행복해질 수가 있어요.
次 は武平駅で す。1号 線をご利用の方はお乗 り換えです。
여러분의 인생이 해결됩니다. 여러분 꼭 가까운 교회로 나가세요. 감사합니다.